목련 이야기. 목련 학명은 magnolia kobus, 목련과이며 탐스러운 연꽃이 피는 나무다. 원산지는 한국, 일본이며 국내는 제주 숲속에 드물게 자생하고 있다. 낙엽 교목이며 줄기가 곧추서고 높이 십오 미터까지 자란다. 따뜻한 봄이 되면 목련꽃이 만발하는데 목련은 우아한 생김새가 연꽃 같다고 하여 나무에 피는 연꽃이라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이다. 목련꽃은 삼, 사월에 잎이 나기 전 지름 칠 내지 십 센티미터의 백색 양상화가 핀다. 열매는 길이 칠 내지 십 센티미터의 타원형이며 시월에 빨갛게 익는다. 잎은 어긋나며 길이 오 내지 십오 센티미터의 넓은 도랑형이며 보통 꽃밑에 한 개의 잎을 달고 있다. 목련꽃은 항상 북쪽을 바라보며 피는데 햇빛을 많이 받는 남쪽 부분이 더 잘 자라기 때문에 남달리 묵직한 꽃봉오리가 자연스럽게 북쪽으로 기울기 때문이다. 목련꽃은 꽃잎과 꽃받침의 구분이 모호하다. 꽃 중심에는 많은 수술과 암술이 나사 모양으로 빙 돌아가며 달렸다. 암술은 암술머리, 암술대, 씨방의 구분이 없다. 수술도 꽃밭과 수술대가 나뉘어져 있지 않고 꿀샘도 없다. 그래서 꿀을 먹는 벌과 나비 대신 꽃가루를 먹으러 오는 딱정벌레와 파리 따위가 꽃가루 받이를 도와준다. 이런 모습은 목련과에 속하는 나무들의 특징인 것이다. 목련은 나무를 관찰하는 사람들이 특히 좋아하는 나무이다. 꽃눈과 잎눈이 커서 겨울눈을 관찰하기 좋기 때문이다. 겨울눈의 단단한 껍질 속에는 이듬해 봄에 꽃과 잎이 될 것들이 숨어있다. 그리고 목련은 겨울 동안 겨울눈이 상하지 않도록 꽃눈에 유난히 두껍고 질긴 긴 털로 만든 외투 같은 것을 두 겹으로 입혀놓았다. 잎눈은 꽃눈에 비해 찬바람이 덜 드는 가지 옆면에 위치하고 있어 아주 짧은 털이 달려있다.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목련의 종류에는 목련, 백목련, 자주목련, 함박꽃나무, 일본목련, 태산목 등 여러 가지가 있다. 목련은 우리나라 나무다. 잎이 나기 전에 꽃이 피며 꽃잎이 꽃받침보다 길고 꽃이 뒤로 활짝 핀다. 백목련은 중국나무로 잎이 나기 전에 흰꽃이 핀다. 꽃잎 폭이 넓고 꽃잎과 꽃받침의 길이가 거의 같다. 꽃이 반쯤 핀다. 자주목련은 백목련을 개량하여 만든 품종으로 백목련과 생김새가 같다. 꽃잎의 바깥쪽은 자주빛이고 안쪽은 흰색이며 꽃잎이 반쯤 핀다. 함박꽃나무는 우리나라 나무로 잎이 난 뒤 흰색 꽃이 피어난다. 꽃이 밑을 향해 피는 중간키의 나무이다. 북한에서는 함박꽃나무를 나라꽃으로 정하고 나무에서 나는 난초라는 뜻으로 목난이라 부른다. 일본 목련은 일본 나무로 늦은 봄에 잎이 무성해진 뒤 노란빛이 도는 흰꽃을 피운다. 잎이 이십 내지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아주 크다.
목련 꽃봉오리는 말려놓았다가 차를 만들어 마시기도 하며 한방에서는 신이라고 부르며 약재로도 쓰인다. 비염을 치료하는 데 좋다. 꽃뿐만이 아니라 씨앗, 나무껍질, 뿌리, 잎 등도 약재로 사용한다. 목련가지는 향기도 좋다. 여름철 장마가 길어져 집안이 습기로 눅눅해지면 목련가지를 장작으로 태워 습기를 제거하고 나쁜 냄새를 없애기도 한다. 이처럼 꽃도 아름답고 쓰임새도 많다 보니 옛부터 우리 선조들은 목련을 집에 많이 심고 사랑해왔다.